그리스도와 다윗의 자손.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들이 왜 그리스도를 다윗의 아들이라고 하느냐? 다윗이 시편에서 직접 말하였다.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라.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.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하였는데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? 율법학자와 과부. 모든 백성이 듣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율법학자를 주의하여라. 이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좋아하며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과 잔치에서 윗자리를 좋아한다. 이들은 과부의 집을 삼키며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. 이들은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다. 예수님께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. 또 가난한 과부가 렙돈 동전 두 개를 넣는 것을 보았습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이 가난한 과부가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헌금을 하였다. 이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헌금을 드렸다. 그러나 이 여자는 매우 가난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. 아멘. 다윗의 아들은 전통적으로 메시아를 부를 때 쓰는 호칭입니다. 유대인은 다윗의 아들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. 유대인의 시선으로 메시아는 지상 이스라엘을 회복할 뿐입니다. 예수님은 메시아에 대한 해석을 바로잡으십니다. 다윗이 주 하나님께서 내 다윗 주 메시아에게 말씀하신 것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다윗의 아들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은 단순히 다윗의 아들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윗보다 더 우월한 분입니다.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자신이 하느님의 아들임을 증명하실 것입니다. 율법학자들은 인정받지 못하면 불안해하고 인정받으면 기뻐합니다. 그들이 정작 하나님과 관계는 서툴지만 겉모습만큼은 화려해야 할 이유입니다. 예수님은 겉과 속이 다른 위선자의 마음을 닮지 말라고 하십니다. 반면 겉모습은 초라하지만 진솔한 사람이 있습니다. 과부는 작은 동전 두 개를 하나님에게 드렸지만 자기 전부를 드렸습니다.